안녕하십니까, 김주성입니다. 새벽에 읽는 성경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읽을 말씀은 호세아 6장입니다. 제목은 에브라임은 음행하였고, 음행의 반대말은 여호와께로 돌아가다입니다. 여호와께로 돌아가면 도로 낫게 해주시고 싸매어 주십니다. 사람의 관심은 쉬 없어지는 안개 같아도 하나님의 사랑은 새벽빛 같아서 어김없이 더욱 밝아지고 절기에 맞춰 내리는 비가 땅을 적시듯 사람의 마음을 풍성하게 합니다. 음행은 언약을 어김이고 반역입니다. 언약에 대한 순종 없이 드리는 제사도 음행과 다름이 없다 했습니다. 새벽에 읽는 성경 말씀 제902화, 오늘은 2023년 6월 23일 금요일입니다. 호세아 6장 1절부터 11절까지 낭독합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에브라임아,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유다야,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너희의 인애가 아침 구름이나 쉬 없어지는 이슬 같도다. 그러므로 내가 선지자들로 그들을 치고 내 입의 말로 그들을 죽였노니 내 심판은 비처럼 나오느니라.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그들은 아담처럼 언약을 어기고 거기에서 나를 반역하였느니라. 길르앗은 악을 행하는 자의 고을이라 피 발자국으로 가득 찼도다. 강도 떼가 사람을 기다림같이 제사장의 무리가 세겜 길에서 살인하니 그들이 사악을 행하였느니라. 내가 이스라엘 집에서 가증한 일을 보았나니 거기서 에브라임은 음행하였고 이스라엘은 더럽혀졌느니라. 또한 유다여, 내가 내 백성의 사로잡힘을 돌이킬 때에 네게도 추수할 일을 정하였느니라. 호세아 6장 1절부터 11절까지 낭독하였습니다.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이것이 음행의 반대말입니다. 음행은 여호와께로 가지 않는 것이고 여호와께로 간다 하여도 언약을 어기는 일을 반복하면서 가는 거짓된 제사가 음행입니다. 여호와께로 돌아가면 새벽빛같이 어김없이 나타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것이고 체험하는 것이며 그 앞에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산다는 것은 언약에 대한 순종을 계속해서 유지하는 것입니다. 에덴 동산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않은 채 생명과의 열매들을 먹으면서 영원히 사는 것, 그것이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를 유지하는 방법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사는 방법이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간다는 것은 하나님의 율법을 가지고 하나님께 회개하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아담의 두 아들 가인과 아벨이 함께 제사를 드렸습니다만 가인은 하나님의 약속과 율법과 언약에 따라서 드리지 않고 아벨은 약속과 율법과 언약에 따라서 드림으로 가인과 아벨의 제사는 완전히 다른 결과를 내었습니다. 가인의 제사는 하나님께서 받으실 수 없었고 아벨의 제사는 하나님께서 받으실 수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받으실 수 있는 제사, 그것은 하나님의 율법에 순종하고 언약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여호와께로 돌아감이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화려한 예배를 드리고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는 곳에서 예배를 드린다 해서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는 것은 음행이라 하였습니다. 에브라임에 대하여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에브라임은 음행하였고. 왜냐하면 그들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지만 언약에 순종하는 제사를 드리지 않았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언약에 대한 순종, 그것은 곧 율법에 대한 순종을 말합니다. <coughs> 하나님 말씀에 대한 순종, 그것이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그것이 오늘날 우리를 살게 하는 힘이기도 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새 아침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께로 온전히 돌아가는 삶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증거할 수 있도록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주님의 언약에 순종하며 살겠습니다. 우리에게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